지난해 인천 섬 중 처음으로 북도면 신도에 수돗물 공급이 시작됐죠. 이후 약 1년 만에 장봉도까지 상수도관이 연결됐습니다. 이제 북도면 내 350여 세대가 가정에서 수돗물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인천시는 내년까지 북도면 전체 가구에 상수도 공급 사업을 마무리 짓는다는 구상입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소방호스에서 시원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인천시 옹진군 북도면 장봉도에 수돗물이 처음 공급됐습니다. 그동안 지하수 고갈과 염분 유입 등의 문제로 식수 공급에 어려움을 겪어왔던 장봉도 주민들. 마을 숙원이었던 물 문제가 해결되자 주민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제가 올해 65세인데 여기서 태어나갖고 지금까지 살면서 다 우물 파가지고 우물물 길어다가 먹고 그러다가 그나마나 마을 단위로 해갖고 지하 용수를 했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았죠. 오늘부터 이제 신선한 정말 도시에서나 먹는 수돗물을 먹게 되니까 우리 주민들은 만세 부르고 싶은 그런 입장입니다.
지난 2018년부터 북도면 상수도 구축 사업을 추진해온 인천시. 지난해 인천섬 최초로 신도 내 40세대에 수돗물을 공급한 데 이어 이번엔 시도와 장봉도까지 상수도관이 연결됐습니다. 이곳 장봉도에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전국에서 가장 긴 4.8km 길이의 해저 관로가 건설됐습니다. 장봉도까지 상수도관이 이어지면서 이제 북도면에서 수돗물을 사용하는 가구는 총 358세대로 늘었습니다. 현장 수질 검사에서도 잔류염소와 철, 구리 등 5가지 검사 항목을 모두 통과해 먹는 물 조건을 충족했습니다.
장봉도까지의 상수도 공급으로 지역 주민들의 급수난 해소는 물론 정주 여건 개선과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북도면 지방 상수도 공급에 투입되는 예산은 총 484억 원. 인천시는 40여 킬로미터 길이의 배급수 관로를 설치해 내년까지 북도면 4개 섬 전체에 수돗물 공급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김지영입니다.